안녕하세요. 꽃채운입니다. 오늘은 제라늄의 공중뿌리에 대해서 살펴보고 또 공중뿌리를 이용한 삽목을 해보려고 해요. 공중뿌리는 흙 속에 물이 부족하거나 뿌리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물 흡수를 못할 경우에 생기는 것 같아요. 공중뿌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줄기에 오톨도톨하게 조금은 징그러울 수 있는 모양이에요. 한번 살펴볼게요. 네, 지금 이게 공중뿌리인데 보이시나요? 또 이쪽 줄기에도 많이 보여요. 이쪽 부분도 보이고요. 굉장히 공중뿌리가 많은 제라늄인데요. 수형도 만들 겸 해서 삽목을 좀 해보려고 해요. 공중뿌리가 있는 경우에는 이미 뿌리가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에만 꽂아도 며칠이면 금방 뿌리가 나와서 일반 제라늄 가지보다 개체로 만들기가 훨씬 수월해요. 삽목해 볼게요. 칼은 항상 알코올로 소독해 주시고요. 소독된 칼로 줄기를 하나 잘라 볼게요. 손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두 개 정도 삽목 가지를 잘랐어요. 네, 정돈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공중 뿌리가 보이시나요? 이 부분과 이 부분. 이쪽에도 오톨도톨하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조금 징그러울 수도 있는데 이 공중뿌리가 있는 줄기는 물에만 꽂아도 2, 3일이면 금방 하얀 뿌리가 나와서 하나의 개체로 만들기가 쉽고 흙에 정식할 때도 좋아요. 준비한 물컵에 그대로 꽂아줄게요. 물꽂이만 해주셔도 금방 뿌리가 나올 거예요. 며칠 뒤에 다시 한번 뿌리가 얼마나 많이 났는지 보여드릴게요.